내 생각에 좀 있을 것 같아.
그냥 이게 쭉 당기면 돼요.
이거 풀어.
저기보다 낚시하는 것보다 이게 탁, 오, 얘 꽤 깊어요.
예. 묵질한데요?
어? <laughs>
묵질한데. 묵질해요.
묵직.
묵질한데.
오!
뭐야, 이거.
<laughs> 뭐야, 뭐야.
뭐 별 희한한 게 다 있네.
소리가 들리지 않아? 뭐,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?
이거 뭐, 글쎄. 이거 뭐, 떨그럭 소리 나는데. 들었다!
어? 어?
들었다, 들었다.
뭐야? <laughs> 뱀이야, 뱀장어야.
뱀장! 뱀장!
어?
뭐가 떨그럭 소리 났다니까.
오, 오오오.
Oh my God.
한번 열어봐봐요.
잠깐만.
여기서
<laughs>
낚시라 그러니.
이게 어떻게 기어 들어갔지? 오, 오, yes.
있어, 있어, 있어. 저기 하면은 먹이만 잘하면은 큰 것도 들어가겠다, 그죠?
네, 그러게 말이에요. 야, 따.
저기 한 번 누워있네.
누워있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야, 따 어떻게 그리로 기어 들어갔지? 들어갈 줄 알아도 나올 줄은 모르네, 이게.
이
아, 고동으로 먹었네요.
장어 통발이 아니라 이게 그냥 이제 바다 통발이잖아요.
예. 예.
장어 통발을 만들면은 제법 들어갈 수 있겠네.
예. 그러게 말이에요. 야, 버켓을.